짜잔! 아가, 엄마 좀 봐줄래? 우리 공주님? 뭐 보고 있어? 응? 저것도 영상 보고 있어? 우리 애기 어떡해. 영상만 보면 다른 사람이 뭐라 그러던 거기에 빠져. 아? 이게 누구야? 엄마랑 아가랑 딩글딩딩딩딩딩딩. 이것 봐, 이제 손 힘이 엄청 세져서. 응. 아이고 잘하네. 어머나 어머나. 이것 봐. 응. 엄마 의지가 아니야. 아이고 잘하네 우리 공주님. 아까처럼 해봐. 엄마 요거 안경을. 우와, 아니야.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힘이 장사예요? 이 오뚜기 우리는? 안녕, 다음에 만나죠. 오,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안녕. 오이짜? 오이짜? 어? 어디 가나? <laughs> 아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 아이고 잘하네. 뭘 더 할까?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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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멀리 있다가 가까이에 있다가 아이고 예뻐. 다시 멀리로 움직여가요. 파도가 일어. 아따 갔다 즐거운 하루. 아이고 예뻐. 아가, 우리 오늘 병원 갔다 왔지. 4개월 되는 건강검진을 난생 처음 받았어.
어떻대? 우리 애기 키도 크고 몸무게도 있고 머리둘레도 그렇고 상위 1%래. 아, 아이고 잘하네. 100명 중에 우리 아가는 아이고 잘하네. 힘도 장사할 거야. 아이고 잘하네. <laughs> 어때? 아가 지금 어때? 엄마는 앞이 안 보여. 우리 아가가 엄마 안경을 가지고 가니까. <laughs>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 어딨나? 우리 애기 어딨지? 엄마 눈이 사라졌어. 아이고 잘하네. <laughs> 우리 애기 힘이 정서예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laughs> 우리 아가는 키는 100명 중에 99, 몸무게는 100명 중에 98, 머리둘레도 100명 중에 96. 우리 애기는 상위 1%야. <laughs> 우리 아가는 최고야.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고 제일 예쁘고 <laughs> 이루 말할 수 없이 형용할 수 없이 너무너무 멋진 사람이야. 아이고 잘하네. 고마워요. 아이고 잘하네. <laughs> 뽀뽀뽀뽀 해도 돼 엄마가? 아이고 예뻐. 고맙습니다. 이거 엄마 안경 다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써볼게요. 이것 봐. 짜잔! 이래야지 엄마 얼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꼭 우리 아가 기침도 두 번씩 해요. 에치치치치치, 에치치치치치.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어쩜 이렇게 예쁜 미인이 있을 수가? 이름이 무엇입니까? 아, 그 잘하네. 신영경이에요. 신로얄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뻐요. 웃는 것도 어쩜 이렇게 예쁠꼬?
코 찍어주세요. 눈도 코도 입도 너무 예뻐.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laughs> 어? 어이구, 잘하네. <laughs> 우리 소화한 다음에 다시 오자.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사랑해요. 우리 공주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신로얄. 안녕. 하. 뭐, 하. 뭐, 하. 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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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뽀뽀뽀뽀. <laughs> 어이, 예뻐. 어이, 예뻐. 우리 공주님, 아이, 예뻐. <laughs> 어이구, 예뻐. 우리 아가의 눈, 코, 입, 그 향기까지도. <laughs> 엄마가 다리 좀 봐. 아, 너무 길어서 세상에. 와, 다 촬영이 안 될 정도야. 예뻐. 안녕. 안녕. 와, 다리가 저기까지. 와, 정말 길다, 우리 애기. 안녕. <laughs> 아이고, 예뻐. <laughs> 안녕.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잘하네. 안녕. 이따 다시 만나요. 안녕. 아이고, 잘하네. 안녕.